선아공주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.
홍어애야?
애.
우와. 오.
하나가 더 있어. 처음 해본다고 했어. 태어나서 처음으로. 요게 알. 오, 이거 애기보다. 여기가 이것도 내장. 그러면
꽤 말끔한데?
깔끔해서 진짜. 어, 얘 낙지 먹었나 보다.
응.
낙지.
엄마 낙지 나왔어. 낙지 나왔어.
뱃속에서?
<laughs>
그거 촬영하고 있잖아.
이거 얼마나 돼요?
이거 입구멍이 완전 깨끗해. 입구멍이 하얘.
아, 볼살을 건드렸어. 볼살을 건드렸어. 딱 떨어졌어.
미끌미끌하네 이거 확실히.
나 껍질 벗길 때 레몬 껍질 벗길 때 같았어요.
됐어. 와. 이거 볼살이 뭐라고 이거? 문어 숙회 맛 나요. 진한 그것도 있고.
7시 넘어야겠지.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.
아, 간이에요?
예.
오, 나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는. 네, 간, 얘는 내장, 숙회, 볼살.
볼살.
오,
요거는 이제, 요건 갓 잡은 홍어.
뭐 아무거나 괜찮아요.
홍어에 막걸리지.
술은. <laughs> 사람 먹어봤어? 간?
Nope.
그냥 먹어야지.
아, 와.
내가 찍었어?
고소하다니까.
와, 이거 완전 크림인데?
그럼 얘를 먹어봐, 얘.
와, 진짜 푸딩이야, 푸딩 간 진짜 이거. 와.
아, 얘가 뭐가 푸딩이라고.
어때요? 아, 고소해요, 얘도?
얼른 먹어봐.
이건 싱싱하지 않으면 못 먹어, 이거는. 홍어에 간을 안 먹다니 참.
최다운이 나와가지고 최다운.
이게 익힌 거라고?
어.
그러니까 또 음식 밖에 안 좋은 거.
소 간보다 확실히 더 부드러운 맛이 있어요.
훨씬 더 맛있어. 이거는, 아, 이거,
먼저 볼살. 볼살은 이거 진짜 이거
걔는 소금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.
이게 딱 맛이 딱 그거예요, 이거. 와, 볼살은 그냥 문어 같아, 문어.
안 좋아해.
문어 그냥 먹는 맛.
선우 안 좋아해.
매형 혼자 나랑 거의 다 먹네요.
그러면 15일 날 수술한다 봐. 날짜 잡았대.
매형 오늘 소주 한 10병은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아, 나 소주 그렇게 많이 못 먹어.
고소하이 처치기네 그러는.
그거 준하잖아, 준하.
<laughs> 아, 준아. 아, 매형 얼굴 딱 보면은 그냥 훈남 스타일이잖아. 뭐 세거나 그런 거 없잖아 이게. 이상 더러운 사람은 못 봤구만 아직. 예.
아, 니네 누나의 그 스타일은 아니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
뭐 현빈 이렇게 나와야 돼?
어.
<laughs> 그 정도 나와줘야 좀 훈훈하구나 <laughs> 이제.
내가 봤을 땐 니네 누나는 그 사람 보는 눈이 좀 떨어져. 개인적으로 평가할 때 그래. 야, 이게.
다 비웠어 간은. 아, 특유의 살맛이 있네 이것도.
그러니까.
그거 사라짐.
생홍어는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아 이거.
그 맨날 그 동그란 거 있잖아.
맞아, 홍어는 생으로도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하도 우리가 삭힌 것만 먹어가지고. 근데 왜 삭히면 짜지지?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얘 살 결들이 더 풍성해지는 것 같아.
저는 할머니한테 감자 좀 많이 심으라 그래. 이거 잘라가지고.
진짜 내가 감자밥 거덜날 수도 있는데 맞지 엄마? 감자를 많이 먹어서. 음, 탕.
탕은 못 먹을 것 같아. 너무 배불러서.
아직 남은겨.
아, 너무 맛있다. 선호 오늘 탕 먹으면 되겠다.
누나 나 지금 매운탕 안 먹고 충분히 배부른데 매운탕까지 <laughs> 먹어야 돼. 간이 들어가서 그런가? 와, 진짜 구수하다 이거.
홍어 매운탕
와, 뭐 그냥 보약인데 이거?
먹어봐. 어, 하이.
고소하 이거 막 처치기네. <laughs> 입안에 나오네 이거. 와. 집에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오늘 바로 집에 갔으면.
건더기 먹지 말고 그냥 국물만 먹어봐.
와.
다 들어가는 거지. 이거 한번 먹어볼래?
매형 이거 홍어 살코기 기가 막히는데 살먹.
아, 좋다.
우와.
와, 회 안 먹고 이거 매운탕 끓여 먹어도 기가 막힐 것 같다 이거. 살코기 자체가 맛있네 이거. 오, 가을이 저리 갔네 이거. 와. <laughs> 뭐 가족끼리 모이면 홍어 한 마리 뭐 잡는 게 낫겠어, 아니면은 뭐 다른 거 한 마리 잡아야지. 홍어 나 오늘 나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.
그렇대.
왜? <laughs>
그래, 다음에 뭐 더 한 8kg짜리 사야 되겠다.
아니,
그렇지, 큰 게 맛있지 원래 물고기는. 기가 막혀.
6kg, 6kg짜리가 나은 것 같아.
자, 홍어 대가리 넣은 매운탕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오, 국물 진짜 시원한데? 무랑 콩나물 넣었더니 맛이 살아납니다. 이걸로 해장 오늘 합니다. 죽이네. <laughs>